유아! 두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 첫 돌을 기념해서 아빠가 나중에 무엇을 유아에게 남겨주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유튜브에 편지를 하나씩 남겨야지 했는데 벌써 일 년이 지났네. 일 년 동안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서 <laughs> 좀 스스로 반성을 하고 있는데 이제부턴 진짜 확실히 도움이 되는 지식들 위주로 아빠와 같이 고민하고 생각할 수 있는 주제로 꾸준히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하도록 할게. 오늘은 우리나라 조선시대의 흥선대원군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흥선대원군은 조선의 이십육 대 왕이자 대한제국의 제일 대 황제인 고종의 아버지야. 먼저 그한, 그가 취한 정책을 알아보기 전에 우린 세계의 역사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 유럽에서 영국의 십팔 세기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늘어난 물량을 처리하기 위해 식민지 정책을 취하고 있었어. 즉 식민지를 만들어서 자국의 물량을 강제로 판매하고 이익을 취하고 있었던 거야. 유럽에서의 과도한 기술 발전은 인류 역사에 많은 도움을 준 것은 사실이지만 그에 반해 각국에 크나큰 아픔을 준 것도 사실이야. 나중에 유럽 역사를 다룰 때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고 다시 한번 이렇게 아시아로 넘어가 보도록 하자. 동북아시아에선 중국, 즉 청나라가 영국에게 아편전쟁으로 지면서 강제 개항을 했어. 그 전까진 중국에선 광저우라는 곳에서만 개항을 하고 무역을 했었는데 중국의 비단, 차 등이 영국 내에서 엄청 인기가 많은 거야. 아, 근데 영국의 대표 상품인 면, 모직 등이 중국에 인기가 없다 보니까 무역 자체가 굉장히 불평등하게 이루어지고 있었던 거지. 영국 입장에서는 많은 상품들을 판매해서 이익을 봐야 되는데 오히려 자신들의 돈이 중국으로 빠져나가고 있으니까 못 버틴 거지. 그때 생각해낸 게 바로 아편을 몰래 중국으로 유입시키는 생각을 하게 된 거야. 그래서 중국 내 인민들이 아편에 중독되고 영국은 거기에서 막대한 이익을 보게 돼. 그러면 중국 정부는 가만히 있었을까? 아니지. 자국의 인민들이 점점 마약 중독자가 되는 것을 가만히 보질 못해서 그 당시 중국 관료인 임칙서가 중국 내의 모든 아편을 몰수하는 정책을 하게 돼. 영국에서는 이익을 보다가 중국 정부의 정책으로 인해서 피해를 입게 되니까 이를 빌미로 전쟁을 일으키게 된 거야. 그게 바로 아편전쟁이고 결과는 당연히 영국의 승리로 돌아가.
청나라는 영국에게 두 번의 아편전쟁에 지면서 홍콩도 내주고 전쟁 배상금과 강제로 항구를 개항하는 등 굴욕적인 역사를 만들었어. 이때가 바로 천팔백육십 년이야. 또 바로 옆에 나라인 일본도 강제 개항을 당하게 돼. 바로 미국에 의해서 당하게 되는데 천팔백오십삼 년에 미국의 페리 제독이 함대를 이끌고 미, 일본의 영해에 들어와서 위협을 가하고 그 결과 개항을 하게 돼. 서양의 제국주의의 파도가 바로 동아시아에도 몰려왔음을 의미하는 거지. 그럼에도 우리나라는 강대국의 침략적 물결에 잘 대응하고 있었을까? 전혀. 우리나라는 당시 안동김씨와 풍양조씨가 이끄는 세도정치로 인해서 국방력을 키우고 세계의 정세를 따라가기는커녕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는 것에만 몰두하고 있었어. 왕권이 약화되고 외척들의 세력에 의해 국정이 유린되다 보니까 어느 누군가는 왕권을 강화하고 백성들의 고난을 덜어줄 사람이 필요했는데 그게 바로 흥선대원군이야. 흥선대원군은 천팔백육십삼 년부터 천팔백칠십삼 년까지 십 년 동안 약 일 차 섭정 기간을 지냈는데 왕권 강화를 최우선의 목표로 세우고 정책을 추진했어. 세도 세력들이 장악하고 있던 국가 핵심 기구인 비변사를 먼저 폐지하게 되지. 이 비변사는 행정, 군사, 외교 등 모든 국가 정책을 결정하고 있던 기구였는데 세도 가문이 장악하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흥선대원군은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 폐지할 수밖에 없었던 거지. 그리고 경복궁을 재건하는 사업을 실시하게 되는데 당시 경복궁은 임진왜란 때 불탄 이후 폐허가 되어 있었어. 그걸 다시 재건하는 것을 왕권 강화의 핵심 사업으로 추진하게 돼. 하지만 궁을 짓는 건 막대한 비용과 인력이 필요한 사업이야. 이 비용을 흥선대원군은 기부금 형태인 원납전을 징수하는 것으로 되려고 했는데 워낙 돈이 많이 드는 사업이다 보니까 당백전이라고 기존 가치보다 다섯 배에서 여섯 배가량 높은 화폐를 만들어 자금을 마련하려고 했어. 하지만 그러다 보니까 기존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게 되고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게 되면서 물가가 급등하니까 백성들의 삶은 더욱더 힘들어지게 돼. 그렇게 외세의 침략에 대한 대응보다 내부적으로 왕권 강화의 목표에만 집중하고 있었던 거야. 우리나라에도 당연히 외세의 침략이 이 당시 두 차례나 벌어지게 된단다. 바로 병인양요와 신미양요가 그 내용인데, 병인양요는 천팔백육십육 년 조선 내에 천주교인들을 박해했다는 내용을 구실로 쳐들어온 사건이고, 신미양요는 같은 해 제너럴 셔먼호가 전수한 사건을 빌미로 천팔백칠십일 년 미국이 우리나라에 와서 개항을 요구한 사건이야. 우리나라도 정말 많은 피해를 입었지만 중국과 일본과는 다르게 우린 결국 이 서양 세력들에게 승리를 하게 되지.
하지만 그 이후 우린 척화비를 세우고 서양 세력과의 교류를 아예 단절하게 되면서 더욱더 세계 정세를 쫓아가지 못하는 결과를 낳고 천구백십 년 일제강점기까지 이어지는 치욕스러운 결과를 맞이하게 된단다. 그럼 여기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문제는 흥선대원군의 입장이라면 어떻게 해야 했을까? 발빠르게 세계 정세를 쫓아가면서 우리나라도 신식 문물을 받아들이고 급변하는 상황에 대비를 해야 하는 것이 맞지만 당시 우리나라가 처한 상황이 그렇지 못한 것도 사실이야. 왕이 어떤 정책을 추진하고 싶어도 자신에게 힘이 없으면 오히려 되레 화를 당하게 되니까 먼저 왕권을 강화시켜야 하는 것이 맞는 것 같아. 대신에 주변 상황에 눈과 귀를 열었더라면 청나라가 서양 세력에게 굴복했었던 아편전쟁의 소식에 위기감을 느끼고 경복궁 재건 사업이 아닌 문물을 받아들이고 변화하는 시대에 따라가기 위해서 자금을 투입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 이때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에 기대지 않고 우리 스스로 무언가를 해결해 나가려는 했던 자세는 굉장히 높이 살만해. 이후 러시아와 청나라, 일본 등을 개입시켜서 우리 내부의 문제를 해결해 나가려고 했던 그때에 비하면 말이야. 유아라면 흥선대원군이 되, 된다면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 다음 편지에 보자. 안녕!